안녕하세요, 칸타타로예요. 오늘은 그 남자의 속마음 그리고 앞으로의 행동을 함께 알아볼 건데요. 지금 생각하는 그 남자를 떠올리시면서 카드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원하시는 번호 혹은 마음에 드는 고양이가 있는 번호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. 왼쪽부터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이고요. 카드 고르실 시간 오 초 드릴게요. 일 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. 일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조금 고집이 있으신 걸로 보여요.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도 굉장히 넘치시는 분이고, 근데 일 번 분들이 약간 이 상대 남자분들을 휘어잡을 수 있는 매력을 가지고 있고 왠지 모르게 좀 말을 들어야 할 것 같은 그런 포스가 조금 있으신 것 같아요. 근데 일 번 분들은 이 상대 남자분한테 뭔가 확신이 있다고는 느껴지지는 않아요. 확실하게 이 사람한테 내가 다가갈까? 아니면은 어떻게 좀 머뭇거려 볼까? 다가갈까 말까를 굉장히 고민하고 계시는 모습인데, 일 번 분들 자신 스스로는 굉장히 자존감이 높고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은 굉장히 많다고 보이거든요. 근데 이 상대방분 같은 경우에는 일 번 분들에 대해서 지금처럼 지금 굉장히 자기는 안정적이다라고 생각을 해요. 지금 관계는 안정적이다. 하지만 어, 일 번 분들한테 은연중으로 뭔가 바라는 게 조금 있을 수 있겠다라고 보이는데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일 번 분들이 어, 나는 나 자신에게 자신감이 넘치지만 이 상대가 나한테 바라는 것을 내가 채워줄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조금 하고 계신다고 보이거든요. 어, 그래서 앞으로의 어, 관계 같은 경우에는 관계가 아예 새롭게 정의가 될 거라고 보여요. 지금 어, 일 번 분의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뭔가 적극적인 면은 조금 부족하신 것 같은데 적극적으로 뭔가 다가오려는 면들은 안 보이시고 지금 현 상태를 그냥 관람하고 있다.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서 좀 고민하고 있다. 그리고 일 번 분들에게 호감은 가지고 있지만 일 번한테 뭔가 완벽히 내가 바라는 뭔가 완벽하게 내가 바라는 게 조금 있을까라는 고민을 조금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일 번 분들 상대방께서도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도 굉장히 높으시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좀 적극적으로 나아가는 것에 있어서 확신이 없으시기 때문에 조금 고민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. 어, 앞으로의 흐름 같은 경우에는요.
어, 관계가 아예 새롭게 정의되는데 이 관계가 새롭게 정의되는 과정 안에서 두 분의 마음고생이 조금은 있을 것 같다. 조금 마음고생은 하겠지만 이 마음고생이라는 게 뭐 크게 관계가 흐트러지거나 크게 뭐 뒤틀리거나 이런 부분은 아니고요. 잠깐, 잠시 잠깐 조금 생각에 잠기고 조금 힘들어할 일이 생길 순 있겠으나 결과적으로는 두 분께서 만나는 것에 있어서 뭐 두 분의 관계는 굉장히 밝다라고 보입니다. 뭔가 좀 충만하고 서로한테 감정에 대해서 더욱더 솔직해질 수 있는 그런 사, 사이가 될 것 같습니다. 일 번 분들 리딩 종료하겠습니다. 이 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. 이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번 분들이 상대방한테 약간 상처를 받은 것이 있다. 상처를 받은 게 있었지만 뭔가 대화로서 뭐 해결을 하려고 하고 뭐 주변에 조언을 구해서 뭐 행동을 하려던가 이런 노력을 어느 정도는 하고 계셨을 것이고, 그리고 뭐 적극적으로 뭔가 다가가는 모션은 없었겠지만 그렇지만 뭐 은연중에라도 나의 마음을 표현하고 어느 정도는 나의 마음을 표현하고 계시다고 보였는데요. 이 상대방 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번 분들의 눈치를 보고 있다라고 보이는 것들이 있고요. 그리고 마음을 약간은 조금은 떴을 수도 있겠다라고 보입니다. 두 분의 관계가 어찌 되었던 간에 어, 뭔가 좀 서로 맞지 않는 부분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서로 조금 포기를 했다. 내가 가질 수 없겠다라고 생각하는 면들이 있어서 조금 포기를 했다고 보이는 면들도 있고요. 앞으로의 흐름 같은 경우에는요. 지금 이 번 분 상대방 분께서 이 번 분한테 매력을 느끼고 있지 않은 건 아니에요. 굉장히 여성적으로, 여성으로서 굉장히 많은 매력을 느끼고 있고, 뭐, 뭐 외적으로든 뭐 성격적으로든 굉장히 자기한테 잘 맞고 여성적이고 좋은 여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, 있겠지만 뭔가 생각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. 그 이 번 분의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. 그리고 생각이 많고 뭔가 자기가 힘든 일이 있을 때 서로 대화를 또, 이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화를 시도하고 뭔가 얘기를 하고 우리의 관계에 있어서 좀 더 나아갈 방법을 찾는다고 보면은 이 번 분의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뭔가 동굴로 들어가서 자기 혼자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동굴에서 끄집어내려고 노력을 해봐도 자기 혼자만의, 혼자 결론을 내, 내리고 자기 혼자 생각이 끝나야만 나오시는 분이기 때문에 뭔가 닥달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. 어, 지금 만약 상태, 지금 뭐 사이가 그렇게 조-, 그다지 좋지 않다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먼저 다가가서 얘기를 한다거나 뭐 대화를 시도한다기보다는 이분께서는 좀 나오, 동굴에서 나오는 거를 좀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결론적으로는 사이는 괜찮아는 진다고 보여요. 근데 괜찮아는 진다고 보이긴 하는데, 어, 서로가 힘든 시간을 같이 겪고 같이 노력을 해야 하는데 이 상대방 성향께서, 이 상대방 분께서 성향이 그렇지 않다 보니 조금은 이번 분들이 조금 더 노력하고 조금 더 마음고생이 좀 심해질 수는 있겠다라고 보입니다. 이번 분들 리딩 종료할게요. 삼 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. 삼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관계 안에서 조금 지치신 모습이 좀 보여요. 자기 혼자서 좀 힘든 부분들을 좀 감내했다라고 보이는 면들도 있고요. 그리고 조금은 어, 이 사람에 대해서 내가 이 사람한테 원하는 것들이 조금 과하게 느껴지지 않았나라는 면들도 있는데, 이 사람이 분명 물론 삼 번 분들한테 잘해주려고 노력을 하려고 하시긴 하셨겠지만 삼 번 분들의 눈에는 그게 안 차셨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이 삼 번 분 성향 같은 경우에는 자기의 속마음을 드러내는 거를 조금 힘들어 하신다고 보여요. 그리고 좀 지켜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, 지금 상태가 어떤지 상황이 어떤지 너가 힘들어하는 건 알고 있고, 하지만 나도 조금 힘들었어. 그리고 우리가 다시 만날, 우리가 다시 만나던가 아니면은 뭐 관계가 나아가기 위해서는 좀 외부적인 요인들도 어느 정도는 해결이 돼야 되지 않을까. 그리고 이 삼 번 분들 서로에 향한 마음 같은 경우에는요, 삼 번 분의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혼자 생각하는 시간이 많고 좀 감정을 드러내지 않아서 지금 삼 번 분들이 좀 많이 힘드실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. 하지만 조금은 좀 기다려주시면 될, 될 것 같고요. 그 삼 번 분들 상대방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 관계에 뭔가 외부적인 요인이 조금 있을 수 있다. 우리 둘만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뭔가 현실적으로든 좀 외부적으로 우리 둘만의 문제가 아니라 조금 우리 앞을 좀 가로막는 것들이 있을 수 있다. 그래서 생각을 좀 하고 어, 조금 상처를 받는 부분들도 있을 것이고, 근데 앞으로의 좀 흐름으로 보자면요, 앞으로의 흐름은 좋은 편이에요. 굉장히 좋은 편이고, 어, 그렇지만 서로가 서로에게 배려를 하지 않는다면 조금 힘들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데, 어, 일단은 어쨌든 삼 번 분들이 이 상대방 남자분들과 원하시는 관계까지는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고, 어, 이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지 않으면은 조금은 삼 번 분들이 많이 희생하고 많이 맞춰줘야 되는 연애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삼 번 분들 리딩 종료할게요. 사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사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관계가 어떻게 되셨든 간에 어느 정도는 조금, 음, 여행도 좀 좋아하시는 것 같고 자유로운 영혼 약간 이런 느낌도 조금 있고요. 자기 일에 대해서도 굉장히 노력하고 있고 그런 모습들도 많이 보여요. 근데 이 상대방의 마음, 마음이라기보다는 약간은 가벼운 연, 연애를 좀 지향을 하시는 것 같고 그렇고, 근데 이 사 번 분들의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이 사 번 분들에 대한 마음이 굉장히 크고 자기는 굉장히 순수하고 사 번 분들만 보면 기분이 좋고, 그리고 우리가 지금 사이가 어떻든 간에 우리는 언젠간 다시는 만날 거야. 그리고 어차피 지금 뭐 썸이든 아니면 연애 중이시든 아니면 재회를 바라시는 분들이든 사 번 분들의 상대방은 어, 우리는 어차피 다시 만날 운명, 언젠가는 만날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하시고 계시고, 이 사 번 분들을 굉장히 매력적인 여자로 평가를 하고 계세요. 그리고 사 번 분들에게 자기가 줄 수 있는 것들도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 번 분들의 마음이 조금 중요하겠어요. 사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상대방이 싫지는 않은데 뭔가 자기 마음에 완벽하게 차지는 않는다고 보여요. 근데 이 상대방도 어, 자기를 좋아하는 것 같은데, 자기를 좋아하고 마음이 남아있는 것 같은데 막 적극적으로 액션을 취하지 않다 보니까 어, 뭔가 어, 그러면 나는 나, 내 일이나 하고 내 친구들 만나고 내가 좋아하는 거 하면서 조금 시간을 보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큰 마음을 두고 있지 않는 걸로 보이는데, 앞으로의 흐름으로 보자면요.
어, 오히려 이거는 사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현실주의자고 강단이 조금 있으신 부분이 있는데, 어, 오히려 이 사 번 분의 상대방 남자분께서 다가오셨을 때 사 번 분들이 조금 밀어낼 수도 있겠다, 조금은 철벽을 칠 수도 있겠다라고 보이는 면들도 있는데요. 어, 이 사 번 분들이 그때서야 약간은 각성을 하셔서, 상대방이 각성을 하셔서 적극적으로 뭔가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은 은연중으로 이 사람이 나한테 마음이 있다는 걸 알고는 있지만 확신은 없는 상태이긴 하지만 앞으로는 이 상대방 분께서 많이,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적극적으로 나오실 것 같습니다. 사 번 분들 리딩 종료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댓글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